스톰엑스 상폐 소식에 놀라셨을 투자자분들 지금 정신이 없으실 텐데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고 설마 했지만 지금 이 영상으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그만 손실이 무서워 그냥 손절하고 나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제가 대응법, 지갑 이동 방법, 앞으로의 대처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거 모르셔서 손해보지 말고 제대로 알고 대응해야 손실도 없고 수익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전 많은 종목에 상폐 대응을 해왔고 제게 연락 주신 분들은 상폐 대응을 할 수 있었고 감사를 보내는 연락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공개하고 싶지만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 세력들이 마음을 바꿔 준비해온 계획이 바뀔 수 있어 영상에는 공개하지 않고 저에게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정보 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칠공 사구오육 번으로 세력들의 목표가가 어디까지인지 알 수 있는 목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물려서 못 나가는 분들 탈출도 하고 하락 때문에 마음 졸여서 수익 못 내시는 분들을 위해 안전하게 수익도 크게 낼 수 있는 정보들이니까요. 반드시 비밀 정보 체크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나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매일 수익 인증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또한 문자 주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구글폼 링크도 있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만 필요할 뿐 전화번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구글폼 링크를 들어가면 보이시는 것처럼 구글폼이 나오고 필요한 정보 받고 싶은 걸 체크하시고 소통이 가능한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여러가지 급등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